2014학년도 PEET 유기 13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 속도 비교 옳은 것을 찾는 거고, 기역 같은 경우 SN1 반응인데 SN1 같은 경우는 이탈하면서 탄소 양이온을 만드는 그때가 IDS예요. 그래서 CL이 이탈하면서 2차 탄소 양이온을 만들고, 얘는 CL이 이탈하면서 1차 탄소 양이온을 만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공명구조를 그려보면 얘는 알고 보니까 3차 탄소 양이온이었어요. 그래서 이놈이 더 빠르죠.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니은 같은 경우는 이제 SN2 반응인데, SN2 반응 같은 경우는 이제 용매가 되게 중요하게 돼요. 그래서 용매를 보니까 극성 비양성자성 용매예요. 극비양. 근데 친핵체를 봤을 때 중성 친핵체네요. 중성 친핵체에서는 용매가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큰 놈이 짱이에요. 사이즈가 이제 P가 더 크게 되죠. 그래서 P가 더 크기 때문에 P가 더 빠릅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고요. 디귿 같은 경우는 이제 tertiary butoxide 이제 E2 반응을 하게 되는데, E2 같은 경우는 안티베타 수소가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trans-decalene을 그려주시고, 왼쪽 같은 경우는 BR이 이렇게 수직으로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BR이 수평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이 이렇게 수직으로 안티베타 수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놈이 더 빠릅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렸어요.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